나 이거 싫어.
싫어? 그거 오빠 줘, 오빠. 야, 가나 여기다. 아, 얘 케이크 먹고 싶어서?
네네.
다 찍을 동안 기다려야 돼.
천천히 해.
배터리 없어.
뭐 이거?
버거 밥 먹고 보자 우리.
어, 밀었어.
밥 먹고 보자.
핸드폰 어디 있어?
버거.
이것만 먹으면
아니,
꺼도 돼. 아니야, 아직 적응이 안 됐어, 오빠. 오빠 말이야, 언니한테 적응을 못한 거지.
아, 나? 왜? 아, 이거 유튜브 각인가?
그거.
가위로 좀 잘?
이거 어떻게 자르는 거라고 했지?
세로로.
어?
세로로.
안 타죠?
갖고.
아니, 이쪽이 물 먹기로 했고.
그지? 우리는 좀 센데? 우리는 잘 익은데 저기는 익질 않아.
그 고기 이것도. 이제 이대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뚜껑을 따는 건가?
부숴먹는 뿌먹이가 있어.
그렇지.
아, 나 부먹한다.
먹어.
엄청 많아.
부드럽다.
아, 다이아로 사는 거야?
가야
난 먹물빵보다 이 빵이 더 맛있어. 먹물빵이 더 맛있다.
근데 이거 이렇게 붙은 가격
시간 멀어서 다 올라갔다.
나는 패스도 물 이모부가 아빠하면 정말 좋겠다.
아, 맛있겠다.
왜?
아니, 이게 접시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앞접시 줄 거야. 건아.
이게.
너무 마음이 급했다, 너.
이거를 여기다 올려야 돼.
너무 이쁘다. 어머, 인삼 아빠 혼자 다 먹어요.
보여나? 닭이? 아, 보인다. 어.
면역력에 좋고 노화 방지에다가 항암 효과가 있다.
닭, 닭, 닭.
아, 나도
왜?
느끼는 정도면 빼놨으니까 이 정도면 익은 게 아니야.